안녕하세요, 예선입니다. 아, 제가 저번 영상 그 거름 주는 그 팥배나무 거름 주는 영상에 이어서 이 나무를 어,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수폭이 넓은 거를 이렇게 몰아 들어갔는가, 아, 그러한 거에 대해서 어, 여러분들하고 같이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. 어, 이 나무를 제가 약 삼 년 전에 제 품에 들어왔을 때는요, 정말 이 수폭이 굉장히 넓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끔 보시면 이런 얘기 들어갈 거예요. 이 나무를 몰아 들어간다고 안으로 점차 응축시켜서 가져가야 되거든요. 나무가 망가지면은요, 이 수폭이 굉장히 늘어나요. 안까지가 다 말라버리고. 그런데 지금 여러분 이제 이 카메라를 잠시 가져와서 이제 확대를 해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어, 지금 이 나무를 점차 확대해 보시면은요, 자, 여기 눈 하나 보이죠? 눈 하나 보일 겁니다. 이 줄기가요, 최하가요, 뭐 십 년, 십오 년은 됐을 거예요. 이 안쪽에 이렇게 눈을 틔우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. 아마 분재원 원장님들이나 분재 고수분들도 그럴 거예요. 이 정도 늙은 나무에서는 저런 눈을 틔우기가 힘들 거라고. 근데 저는 저런 눈을 만들어냈습니다. 자, 또 자세히 보시면 또 봅시다. 다른 부분들도 눈이 많이 온 게 많이 있거든요. 자, 조심해서, 정말 조심해야 돼요. 자, 다른 것들도 한번 볼게요. 어디에 눈이 나오는가. 정말 엄청나게 눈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자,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은, 자, 저 보이나 모르겠네. 아까 아니면 이쪽 걸 보여주자고. 자, 이렇게 제껴보면은, 자, 여기 눈이 보이죠? 지금 이거 얘 올해 나온 거고, 저 안쪽에 눈은요, 작년에 나온 거예요. 또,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. 더 굵은 가지에서 나온 것들도. 자, 여기 이 눈, 지금 이렇게 늙은 가지에서 정말 내가 꼭 필요로 한 분, 만약에 여기에 눈이 안 나왔다면은요, 자, 여기 가지 하나 있고 나와야 되는데 아마 드릴접을 해서 해야 될 거예요. 그리고 또 여기도 눈이 지금 비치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어떻게 눈을 만들어 내느냐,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, 아, 나무를 몰아들어가기를 할 때에는요, 충분한 그 거름을 한 후에 나무를 진짜 건강하게 키워요. 해서 어느 순간에, 아, 밖에 나와 있는 아이들을 전정을 해서 수폭을 줄여줍니다.
그렇게 되면은요, 이 나무가 머금고 있던 힘들이 있거든요. 또 어떻게 하느냐, 이 에이치비 백일, 얘는 이제 활력제예요. 이게 아마 백 밀리리터짜리가 시중에, 아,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게 이만 오천 원이고요. 또 이 오십 밀리리터, 오십 밀리리터는 제가 만 오천 원에 드릴 수가 있어요. 이거를, 어, 천 대 일로 희석을 해서요, 이 엽수를 해주는데, 엽수를 여름에 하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요, 주로 휴면기 때 합니다. 십일월 달 이후부터 계속적으로 안쪽에만 이렇게 엽수를 이렇게 하면은 이 에이치비 백일 얘는 활력제거든요. 그러면 저런 눈 속에서 그 뭐라고 말하냐, 좀 그 숨어있던 눈, 눈 자마라 그러거든요. 자마, 맹아 그러잖아요. 그런 눈들이 이제 활성이 돼서 트기게 돼요, 이렇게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저런 늙은 가지에서 눈 키우는 게 이 나무를 건강하게 해서 무조건 뭐 가지를 짧게 자른다고 해서 저 안쪽에서 눈이 나오느냐, 천만에 나오질 않아요. 이런 그 영양제나 활력제를 이용해서 줄, 줄 수 있는 한 저 안쪽으로 이렇게 엽수를 해줘요, 이렇게. 이것도 한겨울에요, 수시로 눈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몸통에다 이렇게 해주면은 이런 부분에 있는 자마들이 아, 움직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저런데 안쪽에서 눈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또 어떻게 하느냐, 저 안쪽에 눈을 키우게 되려면은요, 저 이제 자, 아까 보셨다시피 자, 아, 확대해 보셔서 자 봅시다. 자, 가까이 와서 이 눈을 키우기 위해서는요, 어, 이 눈이 이 나중에 여름에 대해서는요, 이 겉에 이런 게 잎, 잎들로 인해서 얘가 햇볕도 들어가지도 않고 바람, 어, 바람도 안 들어가고 그러거든요. 그러면은 얘 눈은 될 수 있는 한 이보리기도 안 하고 전정도 하지 않아야 됩니다. 그리고 대신에 이 끝에 있던 것들, 이 끝부분에 있는 것들은요, 다 이보리기를 해 주어서 이 안쪽에 있는 아이가 충분히 먹고 살 수 있게끔 건강하게 키워야 저 안을, 안에 있는 눈을, 어, 불러, 이, 그, 어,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상태로요, 이 눈도 키우면서 얘네들을 겉에 있는 것들 놔두죠. 그러면은 이 속에 그림자가 생기고, 아니죠, 햇볕도 안 들어가고 바람도 안 들어가 가지고 결국에는 얘가 또 말라 죽게 됩니다.
그렇게 겉에 강한 것들은 순집기나 제가 저번 영상처럼 아, 이게 좀 있으면 이제 순이 벌어지기 시작하거든요. 자, 봅시다. 자, 요거 좀 있으면 이게 많이 벌어지잖아요. 그런 식으로 얘들을 이렇게 순을 순집기를 해 주어서 얘, 얘, 이 아이가 올 영양분을 저쪽 속에, 자, 지금도 이게 눈이 나오잖아요. 저 속에 이런 얘한테로 힘이 갈 수 있게끔 아, 조정을, 세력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제 팁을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나무가 건강한 나무들 보면은 겨드랑이 가지, 자, 여기도 눈이 하나 나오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지금 여기 아이는요, 자, 하나, 둘, 세 개, 이것까지가 있게 되면 여기가 뭉치게 돼요. 이럴 때 이 핀셋 하나로 얘를 이렇게 톡 따줘야 된다는 얘기. 이렇게 얘가 있으면은 이 부분이 뭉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이게 지금처럼 일일이 봐서 내가 겨드랑이 필요 없는 눈들은 지금 보이는 이 핀셋 하나 가지고 모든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요것도 자, 지금 한번 보자고. 자, 자, 조심해서. 자, 여기도 여기 굉장히 눈 보일지 어떨지 모르겠지만, 자, 이렇게 놓고 봐줄게. 여기 좋은 위치에 눈이 나와줬잖아요. 이거 겨드랑이 눈, 저 안쪽에 필요가 없으니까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얘도 이렇게 따줘야 된다는 얘기지, 이렇게. 자, 지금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, 자, 여기도 한번 가봐, 밑으로 내려와 볼게요. 자, 밑에서 한번 올려 찍어봐요. 자, 밑에서. 자, 여기 있죠. 자, 지금 여기에도 지금 모래 눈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런데 지금 얘하고 이하, 이 아이하고 서로 어, 같은 현상이기 때문에 이런 겨드랑이 눈을 이렇게 따줘야 된다는 얘기지. 자, 이렇게. 이렇게 해줘야 이 부분이 두껍지도 않고 다른 아이들이 더 건강해진다는 얘기예요. 자, 요런 아이. 자, 요 아이도 너무 겨드랑이니까 이렇게 따주고. 자, 아, 요거는 필요한 눈이에요. 얘가 죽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이제 키워야 되겠고, 이렇게 겨드랑이에 불필요한 눈들은 모두 이 핀셋, 이 핀셋 하나 가지고 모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이 이제 삼월 삼십일일이잖아요. 또, 자, 봅시다. 여기도요. 이, 자, 여기 몸통에서 눈이 나왔어요. 그럼 과연 어떻게 될까? 이 부분이 뭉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이런 것들도 이렇게 핀셋으로 따주어서 이런 부분들이 뭉치지 않게끔 지금이 굉장히 아, 중요한 그러한 그 작업 시기입니다. 자, 여기 이 부분. 자, 이 부분도요, 이렇게 따내야 된다는 얘기. 필요 없는 부분들 이렇게 다. 안 그러고 잎이 얘네들이 잎이 커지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보이지가 않아요. 지금은 잎들이 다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다 속이 보일 수가 있지만, 지금 시기를 늦어버리면은요, 저런 눈 따내지도 못하고 저런 분이 뭉치게 됩니다. 아마 여러분들 이 제 이 황피성 이 소사를 예전부터 영상 보셨던 분은 아실 거예요. 옛날 모습이 얼마나 수폭이 컸었고 또 그 정리가 안 돼 있었는가. 어, 오늘이요, 지금 사월 오일입니다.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이 그, 어, 기간을 두고서 제가 일부러 촬영을 하거든요. 어, 며칠 전에 제가 이렇게 아, 그 나무 겹눈 같은 거 많이 수폭을 줄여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러면 이제 저 안까지를 살리려면은 얘네들, 자, 가까이 와서, 사실은 이게 조금 약 한 일주일 정도 더 후에 손짓기 해야 되거든요. 지금 저 안쪽에 겨드랑이 눈을 살리기 위해서는요, 맨 여기 끝에 있는 거, 자, 이렇게 벌려서 저 안에 있는 거를 이렇게 톡 따줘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다시 한번, 자, 이거를 자세히 보시면은 잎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나오자 막 계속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맨 안쪽에 있는 거, 얘를 손을 이렇게 따줘야지, 이 그, 어, 뭐 이런 잡목들, 소사나무나 명자나무나 소나무나 그런 것들은 거의가 정화 우세성이 강해서 이 끝에 있는 아이들이 세력이 강하게 되면은요, 저 안쪽에 있는 것들은 어, 세력이 약하게 돼서 결, 어, 결국에는 저렇게 순이 나오다가 아, 이 말라버릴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나무가 조금 어, 좀 이른감이 있지만 약한 뭐 원래는 한 일주일 후에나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좀 강한 거. 자, 봅시다. 자, 요것도 지금 순이 이렇게 많이 빠졌잖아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맨 끝에 있는 거를 손을 딱 따줘야 된다는 얘기. 이런 식으로 해줘서 얘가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게끔 하면은 이 아이한테 갈 영양분이 저쪽 안쪽에 있는 그런 순들고 가게 되거든요. 자, 그리고 나서 또 이제 해줄 게 있어요. 아, 지금 이 그 겨드랑이 저 안쪽에 있는 눈도 나왔잖아요. 이런 불필요한 그런 순들은 모두 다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. 그렇게 해야 이 식구수를 좀 많이 줄여줘야 돼요. 그래야 그 꼭 필요한 눈들에게 영양분이 가거든요. 이제 그 이외에도 이제 그 잘 초점이 잘 안 잡혀서 그러는데, 이런 부분들 정말 아, 눈들이 잘 나오나 모르겠어요. 지금 이 부분이 하나, 둘, 세 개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그러면 필요 없는 눈들 이렇게, 그죠? 내가 꼭 필요로 한 것만 놔두고 모두 다 이 겨드랑이 눈이고 뭐건 최대한대로 식구수를 줄여줘요. 자, 그러고 나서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뭐를 하느냐?
이 에이치비 백일 천 대 일로 희석을 해서요, 이 내가 원하는 눈을 받고 있는 부분들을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이렇게 엽수를 해준다는 얘기지. 자, 이렇게 내가 저 안쪽만 이렇게 엽수를 살살 해주면은요, 그 부분에 아, 그 눈들이 자마들이 더 발전을 하고 이 아이들한테만 영양분이 더 많이 가거든요. 자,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만 뿌려주게 됩니다. 그 저한테 이제 그 전화해서 자꾸 물어봐요. 이 솔루션하고 에이치비 백일은요, 엄연히 성분이 다릅니다. 이 솔루션은 어, 말하자면 스트레스 해소제, 그러니까 하나의 약품이고요. 에이치비 백일은요, 얘는 활력제입니다. 그러니까 솔루션은 주로 아, 뭐 더위, 나무가 더위를 먹었다든가 겨울에 동해를 입었다든가 나무에게 무리한 그러한 작업을 했다든가 또 나무가 아프다든가 했을 때에 솔루션을 천 대 일, 곧 일 씨씨를 가지고 일 리터 꼭 천 대 일 정도로 희석을 해주고, 또 에이치비 백일은요, 방금과 같이 이 나무가 건강하잖아요. 약간 지금은 그 부분에 더욱더 건강하게, 그죠? 그러니까 병원에 퇴원하는 사람들이 먹는 거란 얘기지. 사람을 비교하면은 이렇게 어, 그 내가 원하는 눈들, 얘 세력이 좀 약해요. 얘도 이런 것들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주어서 더욱더 건강하게끔 만드는 것이 이 에이치비 백일입니다. 자, 제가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그 좋은, 어, 약품 소개라든가, 아, 거름 같은 거를, 어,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이제 이 나무를, 어, 차후에 또 이포리기 하는 그러한 그 영상도, 어, 제가 제작해서 여러분들에게 업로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예손이었습니다.